이재명 대표를 이 위시로 하는 민주당 같은 경우에 진짜로 좀 너무 자성이 없다. 어, 계속해서 지금 지난 이 년 동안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권이 경제를 계속 망가뜨렸다라고 하는데 양심이 없어도 너무 없지 않나 싶습니다.
음.
진짜 소득주도 성장부터 여기 수십 차례의 부동산 정책으로 부동산을 폭등시켰고 그리고 민생 경제를 파탄시켰던 것인데 어, 이 말씀을 하나 드리고 지나가고 싶어요.
네. 예.
경제라는 것이요. 제가 부모님한테 만약에 약간의 빚만 물려받아도요. 제가 이거를 타파하는데 일, 이 년 안에 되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어, 국가 같은 경우는 더 심해요.
음.
지금 지난 정권에서 대한민국 천조 부채 시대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문재인 정권에 무려 부채를 사백 조나 증가시켰어요.
음.
네, 정말 폭탄을 윤석열 정권에가 던져놓고 음. 니네 왜 이거 경제정책 못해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윤석열 정권 경제정책 절대 못하지 않았죠.
네.
예, 코로나 진짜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가 고착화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재정을 탄탄하게 하려고 하고 있었고 음. 그리고 여러 정책들로 지금 경제의 기본부터 변화시키려는 이 움직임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단지 여기 민생 정책들에 대해서 정말 민주당이 발목 잡기를 지나칠 만큼 많이 해왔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 선거를 진짜로 이렇게 돈의 국면으로 흘러가는 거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